안녕하세요, 율럽이에요. 율린이 여러분, 이번 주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정말 정말 요청이 많았던 남녀 공용으로 쓰기 좋은 명품백 추천입니다. 사실 우리 율린이님들이 거의 한 90%가 여자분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자 가방, 액세서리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간혹 남자 가방도 해주세요, 이런 요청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남녀 공용으로 genderless하게 쓸 수 있는 가방을 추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오늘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구하다와 함께하는 컨텐츠로 율린이님들을 위한 빵빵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하다라는 플랫폼은 현지 매장과 직접 연동으로 수입이 이루어지는 직구 플랫폼이에요. 제가 이번에 사용을 해보니까 개인 통관 부호 그리고 관부가세 없이 적힌 금액 그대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 간혹 직구를 하다 보면 결제해야지 하는데 그 순간 갑자기 관부가세 두둥 막 이렇게 떠있는 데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걸 사 마라 사 마라 되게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직구 많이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꿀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면 카테고리에 타임딜, 기획전이 또 있어요. 기획전은 세일을 하는 품목들을 모아놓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신발을 사고 싶다 하면 이 슈즈 세일 카테고리에 딱 들어갈 수 있고 이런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타임딜에서 득템을 했습니다. 이따가 열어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추천 가방들 열어보러 가보실까요? Go! 펜디 숄더백입니다. 이 가방은 처음에 화면으로 봤을 때는 조금 큼직한 가방인 줄 알았어요. 근데 사이즈표를 보니까 이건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실물이 훨씬 더 예뻐요. 약간 모양이 캐리어 같지 않나요? 바퀴가 달려있을 것 같고 굴러가는 느낌이죠. 바디 부분은 펜디 로고가 전체적으로 패브릭 패턴으로 쭉 들어가 있고요. 로고 플레이임에도 불구하고 다크한 톤이다 보니까 튀지 않는 그런 로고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가방이에요. 핸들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탄탄해요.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엽겠다. 그리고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펜디가 사실 가방들이 대부분 가벼운 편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은 아래쪽에 스터드도 딱 달려있고 지퍼도 있고 탄탄한 느낌이어서 무게감이 좀 나가려나 했는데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스트랩이 있어요. 길이 조절이 가능한데요. 두 가지 방법으로 멜 수 있더라고요. 크로스로 매거나 아니면 모델분처럼 이렇게 앞으로 두 개 다 해서 조금 힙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진기사님 같아.
<laughs> 찰칵 찰칵 찰칵. 가로로 놓으면 이렇게 카메라백 스타일로도 멜 수 있어요. 근데 이 가방은 아무래도 핸들이 옆에 있다 보니까 세로로 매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지퍼가 아래 끝까지 내려가는 디자인이고요. 활짝 열립니다. 와, 수납도 엄청나게 잘 될 것 같아요. 짜란. 사이즈감이 크지 않은데도 수납이 잘 되니까 여행 갈 때 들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리고 오늘은 남녀 공용 가방이 주제이기 때문에 용피디님의 착샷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짜란!
다음 가방은 제가 구하다의 타임딜에서 딱 보자마자 이거다 했던 가방입니다. 가격이 진짜 괜찮았어요. 버버리 클러치입니다. 요즘 남자분들 클러치 정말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블랙 클러치는 말할 것도 없이 스테디템이지만 이런 밝은 색감의 로고 포인트가 있는 클러치가 또 하나 있으면 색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어서 진짜 좋거든요. 컬러감이 밝긴 하지만 black and ivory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옷 매칭하기도 되게 쉬울 것 같아요. 가로 길이가 34cm예요. 굉장히 넉넉한 라지 사이즈의 클러치고요. 옆면에 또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딱 열었을 때 여유 공간이 있는 클러치입니다. 이런 공간이 있으면 훨씬 더 수납이 많이 되거든요. 팩트 같은 것도 배 볼록해지지 않게 잘 넣어 다닐 수 있어요. 또 하나의 실용적인 포인트는 바로 이 핸들입니다. 핸들 달린 클러치를 많이 쓰다 보니까 핸들이 없으면 여간 불편한 게 아니더라고요. 괜히 더 불편해. 그래서 이 핸들에 적응되어 버린 저는 이런 부분이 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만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는데 전체적으로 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떡볶이 국물 묻지 않도록 <laughs> 주의하세요. 틴트도! 다행히 안감은 블랙입니다. 가죽으로 된 포켓이 하나 있어요. 다음은 구찌 백팩입니다. 백팩이야말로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멜 수 있는 스타일이잖아요. 이 가방은 아울렛템인데 매장에서도 비슷한 스타일의 가방이 디테일이 계속해서 바뀌면서 출시가 되고 있어요. 이런 스타일의 백은 남자분들은 매일매일 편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1박 2일로 어디 갈 때 캐리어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짐은 많다, 그런 날 매면 스타일리시하고 센스 있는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사이즈는 큼직한데 앞쪽도 그렇고 옆면까지 round shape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동글동글한 느낌이 들어서 딱 맸을 때 엄청 귀여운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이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가방 사용하는 여자분들께 딱 좋을 것 같고요. 남자분들한테는 살짝 작게 좀 이렇게 아담한 느낌으로 <laughs> 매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넓게 열리는 디자인이고요. 뒤쪽에 지퍼 포켓 하나, 앞쪽에 하나 해서 총 2개의 포켓이 있습니다. 내부는 보니까 살짝 기본 방수가 되는 천으로 되어 있어요. 다음 아이템은 고야드 주방스 클러치입니다. MM 사이즈고요. 컬러는 화이트로 가지고 왔어요. 사실 고야드 클러치 하면 세나 클러치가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근데 세나 클러치가 조금 흔한 것 같고 너무 얇아가지고 더 수납이 많이 되는 스타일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디자인이에요. MM과 GM이 있는데요. 사이즈감만 딱 봤을 때는 GM이 남자분들한테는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인데 같이 쓰기에는 또 MM도 너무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루이비통의 toiletry 파우치처럼 옆면이 굉장히 도톰해요. 그래서 수납이 웬만한 미디움 사이즈 백 정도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 파우치는 또 앞면에 지퍼 포켓까지 하나 더 있습니다. 실용성 진짜 짱이겠죠?
그리고 주방스 클러치에는 특별하게 추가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핸들 스트랩이에요. 핸들을 따로 달 수 있게 스트랩을 판매하더라고요. 근데 그 스트랩이 좀 비싸요. <laughs> 그래서 후기를 보니까 이 스트랩 flex 할까요 말까요? 이런 고민도 굉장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버버리를 사서 콜라보를 해.
여기 달아요? 바로 해볼까요? 이번에 구찌와 발렌시아가의 해커 프로젝트도 나왔잖아요. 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여러분, 집에 있는 핸들 스트랩을 딱 달아서 활용도 할 수 있는 클러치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구하다에서 구매를 한 아이템입니다. 다른 것들은 못 참고 열어봤는데 그래도 이 언박싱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 가방은 참고 기다렸어요. 이렇게 스타벅스 쿠폰도 하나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포장하는 영상을 따로 문자로 모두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내게 저렇게 포장이 되었구나 하면서 더 설레고 기대되고 사이즈가 큼직한 가방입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숄더백입니다. 마르지엘라 아이템 중에 미니백이랑 이 숄더백 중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같이 쓰려고 보면 좀 큰 가방이 활용도가 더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가방을 골랐는데 대만족! signature stitching과 넘버링 마크가 앞쪽에 있고요. 가죽으로 띠가 하나 더 둘러져 있어요. 사실 이 디자인을 딱 봤을 때 메종 마르지엘라의 OAC 토트백이 딱 생각이 나잖아요. 이 가방은 숄더백 스타일로 핸들 포인트가 없이 미니멀하게 나온 디자인이에요. 스트랩이 굉장히 굵고 소재도 메쉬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캐주얼한 무드가 많이 느껴지는 스트랩이고요. 내부 공간이 진짜 넓어요. 이 가방의 가장 좋은 점은 활용도가 높다는 건데요. 위쪽에 고리가 두 개 있거든요. 여기에 걸어서 조금 납작하고 판판한 숄더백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위쪽을 접고 아래쪽 고리에 연결해서 멜 수 있어요. 마지막 활용법은요. 천 부분을 안쪽으로 쑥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라운드진 돔 형태의 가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한 가지 가방인데 세 가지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기분에 따라서 멜 수도 있고 또 나에게 더 잘 어울리는 형태로 딱 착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가방은 남녀 공용템의 클래식 같은 구찌 메신저백입니다. 메신저백이라는 용어 자체가 1940년대에 우편물을 배달할 때 편하게 매기 위해서 디자인된 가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용해보면 정말 수납이 잘 되는 실용적인 가방이고요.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 이렇게 두 개를 한 번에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큰 사이즈 먼저 보여드릴게요. 처음 딱 봤을 때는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매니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냥 패딩에도 예쁘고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조끼에 스커트 차림에도 딱 크로스로 매면 되게 자연스럽게 예쁜 느낌? 메신저백 자체가 굉장히 실용성을 위해서 처음에 만들어진 가방인 만큼 스트랩이 되게 굵은 디자인이 많거든요.
구찌에선 특히 이 굵은 스트랩에 웹 스트라이프 디자인을 접목해서 아이덴티티를 살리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딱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조임 방식 아시죠? 옛날 학원 가방 꼭 이렇게 조였었거든요. <laughs> 구찌가 확실히 매장에 가보면 genderless한 디자인이 정말 많은 편이에요. 이 작은 사이즈의 메신저백도 구찌 옴므에 갔다가 헉, 이거 너무 귀엽다 해가지고 구매했던 가방이거든요. 이 큰 사이즈의 메신저백이 출근용으로 딱이라면 이 작은 사이즈의 가방은 마실 나갈 때 아니면 가벼운 약속 갈 때 정말 찰떡입니다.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남자가 맸을 때 너무 이렇게 옹졸해 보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용피디님이 맸을 때도 되게 잘 어울렸어요. 마지막으로 웹 스트라이프를 한번 비교해보면 작은 사이즈 가방엔 GRG 웹 스트라이프가, 큰 사이즈 가방엔 BRB 웹 스트라이프가 들어있어요. 네이비 컬러가 확실히 더 좀 차갑고 도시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서 블랙 컬러의 GG 캔버스와 매칭되는 경우가 많고요. GRG는 확실히 레트로하고 앤티크한 느낌이 많이 들다 보니까 브라운 계열의 수프림 캔버스와 매칭했을 때 정말 찰떡입니다. 다음 가방은 실제로 용PD와 제가 서로 같이 사용을 했는데 너무 좋았던 약간 뽕뽑템입니다. 뽕뽑템. 발렌시아가 클립 라지 클러치입니다. 이 디자인 정말 많이 보셨죠? 발렌시아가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었는데요. 시티백의 디테일이 클러치에 들어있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발렌시아가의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가방이에요. 이 같은 라인의 클러치 중에 한 겹 접어서 활용하는 클러치도 있거든요. 근데 그 디자인은 조금 우아한 느낌이 들다 보니까 용피디님이랑 같이 사용하기 조금 안 어울리더라고요. 남의 지갑을 가지고 온 그런 느낌? 근데 이 디자인은 정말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고 여기저기 무난하게 잘 어울리다 보니까 둘이 같이 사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았던 강추템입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 앞쪽 지퍼 공간이 꽤 넓게 들어가 있어요. 휴대폰이나 좀 얇은 것들은 쏙쏙쏙 잘 넣어 다닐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가방은 굉장히 부드러운 lambskin으로 되어 있는데요. 감촉이 좋고 고급스럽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렇게 좀 흐느적 흐느적 잘 무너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가방보다는 클러치가 조금 더 무너졌을 때 티가 덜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안아버리면 아무도 몰라. 마지막 가방은 버버리 투톤 미니 포켓 토트백입니다. 제가 이 가방은 딱 출시되자마자부터 여러분 이거 꼭 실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완전 찜콩템이었어요. 미니 사이즈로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공용으로 사용하기에는 한 사이즈 더 큰 사이즈가 좀 더 적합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단 디자인적으로 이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서류 가방이 업그레이드된 듯한 디자인이에요. 보통 서류 가방은 그냥 스퀘어 딱, 핸들 딱 끝이잖아요. 근데 얘는 자연스럽게 핸들과 이어지면서 가죽과 캔버스로 딱 분리가 되어 있는, 버버리가 또 영국 브랜드잖아요. 영국 신사가 이걸 딱 들고 모자를 쓰고 급히 막 어딜 걸어가고 있을 것만 같은.
왜 그렇게 급히 가요?
<laughs> 급히 가야 좀 더 멋있어요.
급히.
어머, 바쁜가 봐. <laughs> 이 가방은 또 제가 좋았던 포인트가 앞쪽 포켓인데요. 되게 똑딱이로 되어 있을 것처럼 생겼잖아요. 짜란! 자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셀린느 가방 똑딱이라서 너무 슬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꾹 가방을 눌러야 되고. 근데 얘는 보기엔 똑딱이지만 자석. 캔버스 베이스에 가죽 trimming이 어둡게 들어가 있고 거기에 또 밝은색 stitching 포인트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이 디자인 진짜 요즘 버버리 라인 중에 저의 최애 라인입니다. 나온 지 한 1년이 넘었는데도 봐도 봐도 예뻐요. 근데 또 좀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딱 놨을 때 스스로 서 있지 못합니다. 바닥 쪽이 살짝 라운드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제대로 서 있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알고 보니 좀 단점이 많은 친구네요. <laughs> 전체적으로 캔버스로 되어 있잖아요. 밝은 캔버스인데 뒤쪽까지 밝은 캔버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청바지를 입었을 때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푸르게 이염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그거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 특히 요즘 비 되게 많이 오잖아요. 비 오는 날은 그냥 안 들고 나가는 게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아, 그리고 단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의 손잡이잖아요. 이렇게 tote로 들 땐 불편함이 없지만 손을 넣기에는 좀 비좁아요. 그래서 얘를 넣고 사용을 하기에는 너무 불편합니다. 막 거의 여기 살이 찝혀가지고 tote로만 들게 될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다행인 건 끈은 있어요. 긴 크로스백이나 긴 숄더백 혹은 토트백 이렇게 세 가지로 활용이 가능한 가방입니다. 여러분, 남녀공용 추천 가방 9개 잘 보셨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벤트는요, 총 2개입니다. 첫 번째는 모든 분들께 100% 적용되는 혜택인데요. 구하다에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10,000포인트를 지급해드리고요. 구매까지 하실 경우 추가로 10,000포인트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가 정말 대박이에요. 바로 10만 포인트 증정 이벤트인데요. 무려 50분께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5분 아니고 50분입니다. 참여 방법은요. 회원가입을 해주신 그 아이디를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총 50분을 추첨해서 구하다 포인트 10만 포인트가 적립될 예정이에요. 최대 12만 원 정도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혹시 구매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께는 꿀 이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본문 더보기에 적어두도록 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즘 또 날씨도 춥고 또 코시국도 장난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 저는 기분 전환으로 염색을 했답니다. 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끝!